생각하는 2024년 키워드는 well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웰빙, 웰다잉, 이렇게 생각하는 그 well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뭐죠?
이제 코로나 시대가 끝나고 많은 분들도 그렇고 시니어 분들도 그렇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앞으로 다가오는 라이프에 대해서 새로운 시각이 생겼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잘 살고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하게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삶을 마감을 할 때도 잘 건강하게 잘 마감하는 게 중요하다고 판단을 해서 저는 그렇게 2024년 키워드를 그렇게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경험하신 구체적인 사례 하나 부탁드릴게요.
제가 한 6년 전에 시니어들 대상으로 사회인 야구 보조 심판을 예비사회적 기업에 선정이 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준비했던 비즈니스 모델은 시니어가 되면서 손자나 손녀들하고도 이제 관계도 많이 갖고 하는데 아무래도 직장이라든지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좀 더 위축이 될 수 있는데 예를 들면은 내가 야구를 좋아했거나 아니면 축구를 좋아했거나 그 반면에 현장에서는 사회인 야구라든지 사회인 축구라든지 인기는 많아지는데 심판에 대한 이슈라든지 이런 게 있어가지고 보조 심판을 시니어들로 사용을 하게 된다고 하면은 시니어들의 위상도 어떻게 보면 올라가고 권위 같은 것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또 많지는 않지만 용돈도 또 벌 수도 있는 그런 또 현장에 대한 판정에 대한 그런 솔루션, 그 다음에 시니어들에 대한 직업 창출이라든지 이런 것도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시행을 했었는데 반응은 되게 좋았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그렇게 활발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야구 매니아의 시니어들 분께서는 직접 야구장을 관리를 하면서 심판도 하고 운영도 하고 그럴 정도로 일본 야구 시장은 엄청 크듯이 우리나라도 이제 연령 평균 수명이 더 올라가면서 그런 시니어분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쪽을 계속 어떻게 보면 취미와 어떻게 보면 일을 같이 하면서 노후를 준비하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Well이 미칠 임팩트는 뭔가요?
이제 평균 수명이 올라가면서 웰빙, 웰에이징, 웰다잉까지 어떻게 보면은 60대, 70대 이후에 제2의 라이프를 삶에 있어서 어떻게 하면은 더 건강하고 어떻게 하면 더 잘 살 수 있을지 많은 고민을 할 것 같습니다. 심지어 40대인 저조차도 그런 고민을 하고 있는데 60대 이상 시니어분들은 더 그런 고민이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뭐 뉴스라든지 이런 데서도 많이 나오듯이 뭐 시니어 모델이라든지 시니어 작가라든지 아니면 이런 매니아층들이 많이 되다 보니 이렇게 어떻게 하면은 건강하게 지내고 또 더 멋있게 늙어가고 어떻게 보면 더 건강하게 삶을 마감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부분들이 시니어들 분들께는 좀 긍정적인 임팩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대표님은 스포츠 업계에 좀 그래도 오래 종사하셨는데 그 스포츠 업계랑 시니어의 관계는 어떻게 바뀔 거라고 2024년에 전망하세요?
예전부터 대학교 때부터 체육 전공을 하면서 시니어 관련돼서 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보통 제가 아직 젊다 보니까 주로 이제 아이들이나 아니면 청소년들 아니면 직장인들 대상으로 그런 프로그램을 했다고 하면은 저 또한 이제 나이가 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주로 이제 저희 부모님 세대를 생각을 하고 또 할아버지 할머니들 이렇게 보면서 오히려 이런 스포츠 부분이 시니어들 분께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뭐 헬스장이라든지 뭐 수영장이라든지 이렇게 가다 보면은 시니어들 분들은 항상 어떻게 보면은 외롭게 이렇게 따로 이렇게 혼자 걷기라든지 이렇게 했는데 이런 부분들이 뭐 복지관도 그렇고 다른 센터들도 그렇고 시니어들에게 좀 맞춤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면은 조금 더 어떻게 보면은 더 스포츠를 더 재밌게 어떻게 보면 더 건강하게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에 맞춰서 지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이게 제가 생각하는 부분이 뭐 내년에 뭐 실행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계속 고민을 한다고 하면은 언젠가는 솔루션이 찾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점점 더 출생률이 떨어지고 기대 수명은 저 높아가는 시대에서 시니어에 대한 관심은 이제는 반드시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부모님도 그렇고 저 뭐 그러니까 멀리서 찾기보다는 가까운 데서부터 보더라도 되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근데 또 건강이랑 또 스포츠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좋은 그런 스포츠 컨텐츠라든지 프로그램이 시니어분들에게 맞는 게 생긴다고 하면은 더 성장할 수 있는 모멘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